백설 매운맛 솔트. 비주얼 죽인다. 대나무 수수 이제 잘 타고 있네. 이 불이 이제 살짝 죽을 때 삼겹살을 구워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이 죽었으니까 이쪽에다 만들어 놨어.
불이 세니까 초벌을 일단 먼저 여기다 하겠습니다. 여기다 이제 여기 이제 기름이 생기잖아요, 형님. 삼겹살 기름이 딱 생기면. 아, 삼겹살이 더 좋은데, 열을 다.
목살이 되니까.
예?
<laughs> 삼겹살이래.
아니, 삼겹살이 더 좋은데, 이렇게 삼겹살 훨씬 좋은데.
그렇지, 그렇게 하려고 그러면 이게 달라붙잖아 벌써.
소림 철판 삼겹구이. 같이. 아, 향이 너무 좋다. 주꾸미 소리 좋다. 빗소리, 삼겹살 굽는 소리, 목살 굽는 소리.
자, 우리가 하나 가져가서 한번 보여주세요. 이게 목살. 김 모락모락 나고 좋다. 아유, 맛있게 익었어.
와, 그 라면 국물에 그 간이 돼갖고.
아, 그러네. 맞다.
그래서 막 다음에 그래야 되겠다. 그죠?
야, 목살 맛있어.
뭐가?
와, 진짜 맛있어. 이거 먹어봐.
대나무가 맛있어.
아, 기가 막혀.
<laughs> 뭐야 이거?
와, 예술이다, 이거. 이번엔 라면 스프를 안 넣고 뭐 소스를 발랐는데, 와, 이거 진짜 맛있네.
아니, 대나무 향 때문에 그런가.
아, 그리고, 아, 이게 소스가 향이 강해서 대나무 향이 조금 죽긴 한다.
아, 그래도 맛있다.
와, 너무.
맛있죠. 와, 이게 맛있나. 자, 주꾸미
어이구야, 탄다.
숯불구이, 주꾸미 목살, 아, 돼지 목살
와.
구이네. 적절하게 간도 잘 됐다.
진짜 쭈꾸미를 우리가 먹었던 라면 국물에다가 재놨더니 이런 맛이 나네.
그렇지. <laughs>
라면 스프든 라면 국물이든, 야, 희한하네. 그 라면이 최고네. 우리 파를 또 구워야 되지 않아?
예? 파를 구워야지.
파를 좀 이렇게, 아니, 옆에다가 그냥 사이드에다만.
아, 너무.
원래 삼겹살에 구워야 되는 파를.
우리 그때는 그냥 구워 먹었잖아, 대파.
그래, 큰 파고, 대나무 파라고 삼겹살 구워 먹어야 되는 어른들이 섞었던. 자, 파를 굽습니다.
할아버지.
예, 파의 향이 딱 목살에 딱 배이면 그때 그 맛이다.
응, 아니야. 맛있어. 맛있어.
자, 자,
와, 와, 정말 맛있다. 와,
주꾸미가 간이 진짜 안 되거든. 좀 짜긴 한데.
엄청 쫄기네.
뭐가?
주꾸미 엄청나게 쫄깃쫄깃해.
와, 이거?
아, 파가 일품인데? 괜찮은데?
응?
맛있어.
그냥 켜놨어, 지금.
응, 찍고 있어.
응. 이거 안 돼, 이거 그릇에 다 들어요. 제가 먹기 전에.
우후! 맞네. 뭐가 없다 했다.
볼락김치하고 딱 먹네.
볼락김치가 없네. 아, 맛있다. 고기도 맛있고, 쭈꾸미도 맛있고, 파도 맛있고. 대박인데? 내가 떨어졌네. 집에서 이 파를 이렇게 구워 먹을 수가 없잖아. 숯불이 아니라서. 살짝 아까 허기가 오기 시작했었거든. 이거 어디 가서 우리가 돈 주고 사 먹는 맛이 아니잖아.
돈 주고 이런 건 못 먹죠.
그러니까.
이게 마른 대나무를, 생대나무를 태워야 해야지 더 맛있는 거 아닙니까?
아, 그래?
네, 마른 대나무하고는 다르잖아요. 수증기 올라오고, 대나무 수증기 올라와갖고 이걸.
아.
그래서 더 맛있는 거예요. 마른 대나무로 하면은 그런 맛이 안 나. 자, 그러면 밥을 먹읍시다.
자, 열고 제목을 뭘로 붙여야 되나?
대나무
통밥 낙지 철판구이.
통밥 낙지 철판구이.
낙지 철판구이.
철판 그 뭐냐 그거 고추.
소림 철판 낙지구이.
소림 철판?
<laughs> 이야, 맛있겠다. 형님 먼저.
어디 한번 이렇게 해서
예. 예.
먹어볼까?
예.
오, 밥이 잘 익었나 봐.
잘 익었지, 당연하지. 물기 있는 거는 여기 뜸이자 여기 딱 하면. 자, 잠깐만요. 어떤 맛이나 보세요. 진짜 맛있을 겁니다. 대나무 죽순, 대나무 죽순, 대나무 죽순.
아, 완전 색다른 맛이네. 밥을 집어넣고 씹을 때는 그냥 아 이게 무슨 맛 이랬는데 거의 다 먹을 무렵에 끝맛이 훨씬 좋네. 달달한 맛도 있고 고소한 것도 있고 참기름 때문에. 아, 이거 맛있네. 처음에 들어갔을 때 맛보다 이게 씹으면서 끝맛이 아, 김 뭐랑 뭐는 아니고. 그러니까 내가 아까 처음에 먹은 거는 속에가 차가웠던 거야.
못 먹어.
근데 지금은 다 따뜻하잖아.
따뜻하니까. 좀 맵죠, 근데.
맛이 확실히 달라. 아, 이게 먹을수록 맛있네. 아, 지금이 좋아. 처음에는 잘 모르는 맛이었기 때문에 그랬는데
먹을수록 맛있어. 처음 드셔본 맛이지, 뭐, 처음에는.
이게 그러니까 아까 차가웠다고 그랬잖아. 차가웠을 때보다 이게 따뜻해지니까 맛있네.
그렇죠. 형, 올여름에는 어느를 잡아가지고 대나무에다가 쌀 넣고 은어 넣고, 대나무의 죽순향과 은어의 수박향. 그렇죠.
맛있다. 아이고, 이제 먹을 것도 다 먹었고. 이야, 이게
어우,
은근히 배가 부르네.
아, 배부르네.
아,
많이 먹었어.
아니 많이 먹긴 먹었다. 아이고, 오늘 하루도 이렇게 끝나는구나. 아,
오늘 참 정리해 보시죠.
뭐 우리가 저기 어디야, 부산에서 해운대에서 뭐 와가지고 바로 꺽지 잡으러 가고.
오늘 꺽지도 오늘 한 마리 잡았네.
그래도 말이야,
와, 정말 축하합니다. 한 마리 잡았네. 생애 첫 꺽지 잡았네.
생애 첫 꺽지지.
대단해.
그리고 뭐 낮에 잠깐 쉬고, 우리가 아까 라면 그냥 끓여 먹은 거를 뭐 나쁘진 않았어.
잘 먹었잖아.
잘 먹었고 그러고 나서 이제 아, 비가 아까보다 또 오전보다 너무 많이 와가지고
아, 너무 힘들어.
볼락을 잡으러 가긴 갔는데 그 비를 꼴딱 맞아가면서 했는데 쏨뱅이라고 그랬나 아까?
근데
꼭 뭐 볼락은 안 나오고 쏨뱅이.
그래도 한 마리 올라온 두 마리죠.
그렇지, 두 마리.
두 마리 올라온 게
야, 그 수초에 걸린 거는 깜짝 놀. 진짜 수초가 올라온 줄 알았더니 수초에 이렇게 가려진 쏨뱅이.
<laughs>
생각지도 못했어.
아니, 분명히 입질이 왔는데 분명히 초수 입질이 왔는데 했는데 고기가 없고 수초가 올라온 거야.
그러니까. 아, 나도 봤잖아. 이렇게 쓱 오는데 씩 올렸는데 그냥 풀떼가 쭉 올라오길래 에이, 놓쳐, 아니구나 그랬는데 그 수초 사이에 고기가 걸려 이렇게. 아, 야, 참 웃겼어. 아,
올라온 거 못 먹지만 그래도 못 먹었지만 그래도 뭐 오늘 먹어야지.
그래. 맛있는 대나무밥 먹고 맛있는 삼겹살에 쭈꾸미에
대나무 낙지
낙지에 참 대나무 낙지밥 잘 먹었어.
잘 먹었어. 내일 이제 하동으로 가는 거죠?
그치. 아침에 일어나서 여기 오늘은 좀 나중에 정리하고 그래.
내일 아침에 저녁
이따 뭐 우리는 또 들어가면은 이중 텐트가 기다리고 있잖아. 어? 여기서 자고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뭐 간단하게 라면이라도 먹고 그리고 이제 하동으로 가서
하동에 뭐 잡으러 가는 거죠?
황어.
황어 잡아봤어요?
난 본 적도 없어. 황어라는 거를.
황어가 제일 원래 황어가 천하의 맛 없는 고기가 황어인데 3, 4월에 올라오는 황어는 제일 맛있어요.
그래?
예. 혼인세가 있거든 황어. 내일 한번 잡아. 몇 마리 잡을 거예요.
그러자. 자, 그러면 오늘은 다 먹었고 뭐 지금 시간이 뭐 밤 12시가 다 된 것 같은데 내일을 위해서 들어가자.
한번 잡아보세요. 오늘 또 피곤하다.
자, 피곤하지?
아, 감기 아니면 모르겠다.
아, 정말 피곤하네.
비 맞아. 아우.
자, 하나, 둘, 셋! 부에노! 오케이, 들어가! 아이고!
아니, 부연할 때 힘든 거야.
부에노 할 때만 기분이 나.
<laughs>
하고 있어. 역시 이중 텐트.
어디 카메라가 들어오네. 뭐야?